회개의 무릎을 꿇으나이다. 선하신 나의 하나님, 당신께 나아가 당신의 음성에 청종하는 자녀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당신께 나아가 당신의 음성에 청종하는 자녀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저희가 듣는 것보다 말하기에 급급하여 당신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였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모세에게 당신의 마음을 말씀하심과 같이 당신의 자녀들에게 나의 음성에 귀 기울이라, 나의 음성을 청종하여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라 하시며 그렇게도 당신의 자녀들에게 외치시었건만 아직도 목이 곧고 자신의 의로 똘똘 뭉친 당신의 자녀들은 역시나 이번에도 당신의 뜻에는 관심도 없었으며 당신의 음성에도 청종하지 아니하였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당신께 순종하는 자녀를 애타게 기다리시는 하나님, 당신께 순종하는 자녀가 언제 올까 하여 자녀가 돌아선 길에서 눈을 떼지 못하시는 하나님, 저희가 교만하여져서 당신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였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모세의 순종을 기뻐 보시고 이스라엘의 순종을 그렇게도 기다리셨음과 같이 당신의 자녀들에게 나에게 순종하라, 나에게 순종하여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라 하시며 그렇게도 당신의 자녀들에게 외치시었건만 아직도 불순종한 당신의 자녀들은 스스로의 방법이 당신의 뜻보다 위에 있기에 역시나 이번에도 당신의 방법대로 행하지 못하여 돌짝밭을 만들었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당신의 마음을 품고 당신만을 경외하는 자녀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품고 당신만을 경외하는 자녀를 기다리고 기다리시다가 결국 친히 찾아 나서시는 하나님, 저희가 자신의 의의 종이 되어 당신의 마음을 품고 당신만을 경외하지 못하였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이스라엘이 당신의 마음을 품고 당신만을 경외하기를 기다리시었음과 같이 당신의 자녀들에게 두 마음을 품지 말고 나의 마음을 품으라. 세상을 따르지 말고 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하시며 그렇게도 당신의 자녀들에게 외치시었건만 아직도 두 마음을 품기를 기뻐하는 당신의 자녀들은 스스로의 마음이 당신의 마음보다 위에 있기에 역시나 이번에도 당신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여 가시밭을 만들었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당신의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고 협력하여 성숙하게 진리의 길을 함께 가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당신의 자녀들이 이번에는 서로 사랑하고 협력할 것이라 믿으며 다시 기다려 주시고 이번에는 성숙하게 진리의 길을 함께 갈 것이라 더욱 믿으며 애타게 기다려 주시는 하나님, 저희가 시기와 질투의 종이 되어 서로가 사랑하고 협력하지 못하였을 뿐만 아니라 분열의 앞잡이 노릇을 하며 성숙하게 진리의 길을 함께 가지 못하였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이스라엘이 당을 짓지 아니하고 서로 사랑하며 협력하기를 기뻐하시었음과 같이 당신의 자녀들에게 서로가 당을 짓지 말고 사랑으로 한 뜻을 품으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서로가 하나의 밀알이 되기에 힘쓰라 하시며 그렇게도 당신의 자녀들에게 외치시었건만 아직도 각자가 이름 내기를 좋아하고 각자가 옳다는 것을 아집스럽게 주장하며 서로를 비방할지라도 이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것이라 착각하고 있기에 역시나 이번에도 당신께서 주신 기회를 모두 놓치고 빈 그물에 물고기 몇 마리만을 잡아넣고 그물의 명맥만을 유지하고 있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가 나 여호와를 사랑하니 내가 그를 구하겠다 하시었고 그가 나 여호와의 이름을 알고 있으니 내가 그를 높이 올리리라 하시었나이다.
그가 나 여호와를 부를 것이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하시었고 나 여호와가 그의 환난을 함께하며 그를 건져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었나이다. 이 말씀을 받기에 합당한 주의 자녀들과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참된 거듭남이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명기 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